그 가운데 잡아야 돼. 가운데 안 잡으면 안 돼, 절대. 무조건 가운데 잡아야 돼. 자, 2019년 2월 19일 토요일. 네. 교류전이죠. 이천대월 대 낫소, 낫소 대 이천대월. 아, 좋아요. 야, 넘어차기. 가볍게 받아내고 있는 김한영 선수. 네, 아깝습니다. 이천대월 공격수 김성광, 세타 이기정. 좌수비 오종석, 우수비 최재영. 자, 건너편에 있는 낫소는 공격수 김상근, 세타 오형복, 좌수비 허광탁, 우수비 김한영 선수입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김상근 엔드라인 아웃됐죠. 네, 현재 스코어 3대2로 네, 이천대월이 앞서가고 있죠. 네, 리시브 잘하고 있는 최재영 선수. 아, 세타 좋다. 자, 오영복, 김상근. 아, 잘 잡았어요, 최재영 선수. 네, 네트 맞고 오는 게, 네, 수비하기가 어렵죠. 자, 오영복 세타 좋다. 예, 김상근 선수의 B로 쭉 밀어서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김상근 선수 참 노련해요. 네, 현재 스코어 3대 3이 됐습니다. A킥. 아, 왼발로 잘 받아내고 있는 이기정 선수. 김성광 넘어차기. 네, 좀 밋밋했죠. 자, 오영복 세타 좋다. 가운데! 네, 가운데 잡아야 됩니다. 저 가운데. 네, 가운데 못 잡으면 안 됩니다. 자, 콜을 하면서 가운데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길게 뻥뻥 치는 엔드라인은 주고 말이죠. 네, 가운데 거 엔드라인, 네, 네모 안에 들어오는 건 잡아야죠. 자, 오영복.
자, 이기정 공격! 아, 네. 너무 약하죠? 자, 오영복 잘 떴다. 자, 아, 네. 김상근 선수 참 저게 주무기예요. 네, 네트 살짝 맞고 내리는 거. 네. 김상근 선수 참 노련해요. 네, 하광탁 선수의 네, 실책으로. 자, 낫소가 5대4로 네, 한 점 달아나고 있네요. 이야, 또 내리는 겁니다. 네. 네, 큐스백을 신고 말이죠. 언더스핀으로 살짝 하게 되면, 네, 역회전. 아, 서브 좋아요. 최재형 선수. 자, 오영복 좋다. 또 내립니다, 또. 네. 네, 이기정 선수 잡지 않았으면 또 점수를, 네, 줄 뻔했어요. 네, 현재 스코어 6대5로, 네, 이천대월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정이 참 잡아야 돼. 근데 형은 그걸 안 잡으려고 그러니까 이게 더 많다고.
네.
우리 내일 백신 체육관 맞지?
두 개를 다 준비해.
근데 저는
그렇지.
최중심 전환. 그러면
열심히 하고 있어. 집에 가서 그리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이게
이따가
아, 좋아.
네, 현재 스코어 15대 11로 네, 낫소가 앞서가고 있죠. 네, 15대 12. 아, 허광탁 리시브 좋아요. 네트에 가까이 붙였죠. 네, 가운데. 아, 네. 김성광 공격수. 네, 수비 잘했어요. 가운데. 또 내립니다. 또 내려요. 네. 김상근 공격수 참 노련해요. 네. 테크닉이 좋아요. 가운데 한번 내렸는데 받으니까 또 내립니다. 아, 수비도 정말 좋아요. 김상근.
네트를 살짝 넘겨서 득점을 하는, 네, 좋은 공격력을 갖고 있어요. 아, 김한영 선수 리시브 좋죠? 또 가운데다. 네, 이기정 선수 정말 잘 잡았죠? 네, 이기정 선수 정말 투지가 대단합니다. 네, 넘어지면서 말이죠. 수비를 잘하고 있는 이기정. 아, 토스 좋아요. 긴 연타. 네, 긴 연타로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김성광. 이천대월. 네, 16대 14로 낫소가, 네, 2점 리드하고 있네요. 네, 최희수 씨가 심판을 보고 있죠. 네, 이렇게 선배분들이나, 네, 관계자 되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오셔서 격려도 하고 말이죠. 네, 배려도 하고 심판도 봐주고, 네, 얼마나 좋습니까? 네, 이러한 족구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족구계가 발전이 있고 말이죠. 네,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최희수 씨와 김상영 씨, 네, 오셔서, 네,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다리를 쭉 뻗으면서, 네, 왼발로 받아내고 있는 김한영 선수. 네, 직선타. 아, 네. 제2구를, 네, 안전하게, 네, 리시브를 못했죠. 네, 17대 17 동점이 됐네요. 자, 리시브 좋아요. 아, 세타 좋다. 예, 짧은 페인트로 득점을 하고 있는 김성광 공격수. 아, 좋아요. 네, 강한 스파이크에, 네, 짧은 페인트까지 겸비하면 말이죠. 네, 우승을 할 수 있는, 네, 좋은 실력의 소유자입니다. A킥! 네, A킥으로 성공하고 있는 김성광. 아, A킥 좋았어요.
자, 이천 대월 대 낫소의 교류전. 아, 세타 좋아요. 아, 이 정도쯤은 우습다 하고 받아내는 이기정 선수. 자, A가 뜨지 않나 생각됩니다. 아, 네. 야, 이기정 선수 수비 참 일품이에요. 네. 일반부 수비를 해도 네, 전혀 손색이 없는 이기정 선수의 수비력. 참 대단하죠. 투지도 강하고 말이죠. 네, 아웃됐죠. 네, 서브 아웃은 좀 네, 많이 훈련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아, 사이드라인 아웃됐죠. 네, 현재 스코어 20대 19로 네, 이천 대월이 한 점 앞서고 있죠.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게임 포인트. 자, 어떻게 할 것인가? 짧은 페인트, 긴 페인트. 네, 성공하고 있는 김성광 공격수. 네, 이천 대월이 네, 낫소를 꺾었습니다. 네, 이천 대월 선수들 잘했어요.
형님 이름 외우라면 힘들겠어요.
네, 이상으로 네, 이천 대월과 낫소의 네, 교류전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캐스터 안용식입니다. 감사합니다.